아, 잠시만. 아까, 아까 뭐라고 하셨지? <laughs> 고민하지 않고 서울현대.
다시 다시. 그럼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세요.
네, 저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현대 직업전문학교 호텔 조리 전공 일 학년 오세영입니다. 음, 제가 요리를 전에 배워본 적이 없어서 되게 기초부터 배울 수 있는 학교를 찾았고, 또 제가 나중에 해외에서 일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다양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 때문에 선택하게 됐어요.
주세요.
일식, 중식, 한식, 양식 이렇게 기초부터 실습 위주로 하고 있고요. 또 영양학이나 위생학 같이 이런 수업도 하고 있고, 또 푸드 스타일링 수업이나 제과 제빵처럼 다른 전공 수업도 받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푸드 스타일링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는데 어, 일 학기 때 수업이 있어서 받게 됐는데 되게 재밌고 다양하게 일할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서 네, 재-, 재밌었어요. 아무래도 그 에드워드 건 셰프님이랑 최현석 셰프님이 한 학기에 한 두 번 정도 특강을 오시는데 그때 이렇게 일 대일로 질문도 해볼 수 있고 직접 수업도 받을 수 있고 해서 네, 좋은 것 같아요. 음, 제가 아직 일 학년이라서 이렇게 정해진 건 없는데 나중에 해외에서 일해보고 싶기도 하고 또 해외 학교에서 배워보고 싶기도 해서 저희 학교랑 연계된 그 호주 학교에 나중에 입학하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. 네. 어, 저도 조리 전공을 선택할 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어, 여기 와가지고 실습도 많이 해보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, 또 교수님들도 되게 많이 도와주셔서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고민하지 마시고 서울현대 직업전문학교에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